명선 뭐해?
청소!
왜 이렇게 안 나와? 한 시간째?
고추 처리하고 그냥 어?
<laughs>
온 바닥에 다 있다 이거.
들어가도 돼?
뭐라고?
들어가도 돼?
뭐, 어, 괜찮아. 이 새끼들아!
<laughs> 뭐해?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더럽게 살면서 이 발에 고추털이 여기 한.
뭉순임당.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디오 스케줄 때문에 서울에 왔는데 잘 곳이 없어서 준이네 집에 기생할 거랍니다.
뭐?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이 집도 어지간히 정신병이야. 지금 바로 듣기.
도티의 오구오구. 네, 오구오구의 목요일 코너 항마력이 필요해. 네, 유튜브 크리에이터 뭉순임당님 나오셨어요. 안녕하세요.
랩을 준비해서 왔습니다.
아, 랩이요?
네네.
네, 한번 해보세요.
네. Yo, H 유진, 넌 정말 잘생겼고 그리고 랩도 잘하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완벽해. 그게 바로 퍼펙트.
이, 인생의 진리지.
그게 바로 인생의 진리지. Yeah.
야, 맞아요. 그, 여러분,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뭉수님, 타는 냄새 안 나요? 오구오구 분들을 향한 제 마음이 타는 냄새가.
어, 으, 어, 나, 나는 것 같아요.
아, 나요?
제 항마력이 타는 냄새가요.
아,
잘했지?
잘했다 잘했다.
네, 자, 이런 거. 네, 손발.
애드리브야.
혹시 이 이야기를 그 애가 들을 수도 있을까? 듣고 있냐? 야, 너 나한테 왜 그렇게 잘해줬었냐?
으 씨발! 소리 꺼!
네가 너무 따뜻했었어서 내 눈물이 아직도 뜨겁잖아.
<laughs> 진짜 얘 못 듣겠어.
그때의 나를 사 년이나 사랑해줘서 고마웠고 마지막에 많이 지치게 해서
어.
<laughs>
미안했어.
탄 편지. 네, 아까 들으셨던 뭐 새벽 두 시에 뭐 자니? 아니면 막 술 먹고 전화 음성이 들어가. 네, 오구오구는 여기까지입니다.
기대해주세요.
뭐야 이거? 아 씨!
저 부항이라니까. 실리콘 부항. 잠이.
내 고추털 세 가닥이 떨어져 있었어요.
그럼 당연히 내가 사는 집인데 고추도 떨어질 수도 있지, 미친년. 닌 잠지털 없니?
이상한데 부항 뜬 건 아니지?
어, 죽어 죽어. 배고픕니다요. 배고 뭐야?
아니야 뭐. 뭐, 뭐 하는 짓이야?
그냥 뒤져라.
어, 나 이거 되게 만족해.
힐링?
음, 힐링, 힐링 쿠션이야.
까꿍.
꺼져.
음. 와, 더러워.
Wetin be your name?
My name na Kwaza Waza Kwagwi Kwala Kwaza Zabulaza.
What?
와자 와자 꽝꿍 꽈라 꽈자 자블라자.
So what is your name?
My name na Ovuvue Vue Enyetuenwe Vue Ugbemugwem Osas.
Pardon?
오부부에 부에 부에 에냐 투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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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냐 왜 오사스 이제.
Come again.
오부부에 부에 부에 에냐 투에 부에 부에 오베 오사스 이제. 아, 자꾸 바지 내려가네. Good night.
시리야. 어딨어? 아, 내 핸드폰 저기 촬영 중이구나. 야, 나 존나 바보다. 응, 네 방에서 좋은 냄새 난다.
내 방에서?
응.
방 바로 켰는데. 와, 존나 묵직하다.
안 나는데?
날라간다.
아!
고기를 뜯어볼까요?
여러분, 준이가 이미지 관리를 해요, 지금. 이렇게 된 마당에. 아, 나 젖꼭지 나오는 거 아니야? 이렇게 밥그릇으로 <laughs> 젖꼭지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준이야, 내 가슴 만져볼래?
제이유. 어, 아니 더러워.
아니, 한 번 만져봐.
<laughs> 싫어. 못만 <laughs> 못만 못 만지겠어.
네가 언제 이렇게 큰 가슴 만져보겠어? 한 번 만져봐, 한 번만. <laughs> 준이야, 빨리 만져봐.
반갑습니다. 자, 출석 먼저 부르고.
언제 업로드 할 거야?
아직 왁구가 준비가 안 됐어. 아직 왁구 비숙이야.
아, 아직 비수기야?
음.
그러니까 여드름 오지게 나왔고. 어, 긁지 마세요.
피지. <laughs>
<laughs> 콧대까리 파지 마.
팅. <laughs> 진짜 존나 웃기다.
청소 끝.
<laughs> 아, 거기 안 매도 돼. 거기 다 먼지야, 미친년아.
청소 끝. 야! 야!
뭐해?
어, 운동.
명선 뭐해?
청소.
왜 이렇게 안 나와? 한 시간째?
고추 파리야 그냥.
<laughs>
어? 온 사람이 다 있다 이거.
들어가도 돼?
뭐라고?
들어가도 돼?
뭐? 어, 괜찮아.
이 새끼들아!
뭐해, 미친 거 아니야?
이렇게 더럽게 살면서 이 바람이 고추털이야.
털 봐! 털 짐승 털갈이 하네 이놈 새끼야. 짐승 털갈이해.
어, 찍지 마, 이거 찍으면 안 돼.
고추털이가 씨발. 너네 어? 음모가 아주 그냥
<laughs> 미친년아.
밀어도 밀어도 똥이 나오죠. 밀어도 밀어도. 욕실에서 꾸중물이 꾸중물이
그냥 버리고 새로 살라 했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밀었다고 이걸.
<laughs>
어, 엄지발가락 닿기도 싫은데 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서도 떼꾸둥물이 떼꾸둥물이 나와가지고. 아 됐다. 청소 끝! 답도 없이 더러운 방대불의 방구석을 청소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네 나중에 딴소리 못하게 할 거야.
아, 지금 설거지. 근데 이거 잘해야 돼. 기름때 없이. <laughs> 나 설거지 존나 예민하거든. <laughs> 네.
고나리 하지 마세요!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
기름기 일단 조금 없애고 뜨거운 물로 해야 된다.
내가 이미 아까 물 다 헹궈놓고 미리 물, 아니 물, 물 담궈놓고.
물 헹궈놨다고 지금 이렇게 도는데. 물 내가 담궈놨는데?
아! 오늘 내가 네 선물을 방 안에 준비해뒀어.
응. 뭐야?
기대되지?
아니 별로.
와, 그냥 뭐 따라다 알았다 이런 것도 없이 그냥 가네?
어머, 정리했어? 어, 뭐야? 어, 정리하는 김에 이것도 정리 좀 하지.
이 싸가지 없는. 밖에 나가서 털고 오고 잠옷 딱딱 해놓고 뒤집어지지?
어, 너무 뒤집어져.
얘 창틀도 했어.
어머 어머. 아, 감정이야.
이게 사람 사는 책상이지. 내가 이거 하나하나 다 닦았다고. 인간처럼 살아라.
야, 생색을 얼마나 내는지.
아, 몰라. 야, 근데 이 정도면 생색 낼만하다.
그래 내가 오늘 여기 청소기도 다 돌리고
어머.
지 잘 자리라고 돌리고.
빨래하고. 뭉순임당.
안녕하세요. 저는 펌킨 부인이에요.
다 타는데?
뭘 탓하기는 씨발.
어? 오늘 저한테 그러면 안 되시는 거 알죠?
꽃 가만히 있어 이년아.
<laughs> 오늘 저한테 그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닥쳐.
네, 저거는 뭐죠?
뭐야? 곰국입니다.
오늘의 특급 게스트 명자 왔습니다.
저요? 나는 깜찍하고 귀엽고 섹시하고 모든 걸 다 갖춘 남자입니다.
저녁. 브라보. 브라자.
브라자.
조교 끝없는 방황길 조교 지친 내 모습 조교 그것은 인생 그것은 외로움.